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십육 인치 정말 대박이에요. 디자인은 슬림하고 고급스러워서 어디서나 자랑하고 싶을 정도랍니다. 에이엠 올레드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색감으로 영상 감상할 때 몰입감을 최고로 만들어줘요. 성능도 완전 기대 이상. 인텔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끊김없이 부드럽게 진행돼요. 배터리도 꽤 오래가고 휴대성도 좋으니 외출 시에도 문제없죠. 키보드와 트랙패드의 반응성도 훌륭해 작업하기에 편안하답니다. 다양한 포트 구성으로 확장성까지 챙겼으니 이 제품이야말로 진정한 만능 노트북이에요. 정말 추천드립니다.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정말 대박이에요. 십육 인치의 에이엠 올레드 디스플레이는 색감이 정말 뛰어나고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할 때 완벽한 파트너가 되어줄 거예요. 인텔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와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이 척척이죠. 슬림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도 좋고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. 배터리 수명도 훌륭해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답니다. 키보드와 트랙패드 반응도 아주 만족스럽고 다양한 포트 구성으로 확장성까지 챙겼어요. 이 모든 걸 감안하면 가격 대비 가성비 최고! 고사양 노트북을 찾는다면 이 제품을 꼭 추천합니다. 정말 잘 산 것 같아요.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십육 인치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갖춘 완벽한 노트북이에요. 슬림한 알루미늄 바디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고 십육 인치 에이엠 올레드 디스플레이는 색감이 정말 예쁘답니다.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할 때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을 것 같아요. 인텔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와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 덕분에 멀티태스킹 시에도 부드럽게 작동해요. 작업할 때 속도와 안정성 모두 만족스럽답니다. 특히 터치 기능이 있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배터리 수명도 괜찮아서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도 충분하네요. 다양한 포트 구성 덕분에 확장성도 뛰어나고 디자인적인 요소까지 고려해보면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노트북을 고민 중이라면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를 추천합니다.